저 찍지 말아주세요.
왜요?
내 마음 초상권 5천만 원. 시즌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닌데 자꾸 커피도 못 마시게 하고 아무것도 못 먹고. 아, 진짜 빡. <laughs> 카메라 찍지 말라고요. <laughs> 아유, 살기 힘드네. 제 건 다 통편집해주세요.
저 안 할래요. 저 카메라 안 좋아해요. 저 제 핸드폰 카메라만 좋아해요. 시온이가 제 끼야만 하거든요. 시온이 지금 숙소에서도 언니 방에서 밖에 지나가면 노래 진짜 엄청 크게 클럽 줄 알았어.
아닙니다. <laughs> 저거 다 모함이에요. 가끔 신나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냥 그럴 때 듣는 거지 매일 듣는 건 아니에요.
눈은 왜 근데?
그 김지은 선수 머리에 박았습니다. 약간 이렇게.
아, 안에는 멍드셨네 완전히.
예, 이렇게 해야 좀 티나는?
범인.
범인은 아니고 어쩌다 운동하다 보니까.
작년에 또 김희진 선수가.
이건 범인으로 하지 말아주세요.
누가 그랬어?
같이 부딪혔는데 나는 머리, 언니
눈. 쌍방이다.
약간 그렇다고 볼 수 있죠.
저는 후배들한테 잘해주지도 않고 못해주지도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
언니 말을 그렇게 하면
이렇게 불만 표시를.
이상해지는 거예요.
아, 잘할걸.
진짜 노렸다 노렸다.
친정팀 오셨는데.
아무래도 3년 동안 있어서 다 가족 같고 네, 그런 사이여가지고 네, 너무 좋아요. 오랜만에.
BNK가 좋아요, 하나원큐가 좋아요?
에이, 그게
너무 직구가 질문이
하나은행이지.
BNK가 좋아요.
뭐야, 목소리 기어 들어가죠.
팀장이에요, 팀장.
비타민 맛집이에요.
비타민 맛집.
빨리 이거 찍어줘요. <laughs> 비타민 맛집.
김지영 선수가 잘해줘요.
지영이 잘해줘요.
제 친구예요.
그때가 벌써 반년 전이네요, 거의.
적응은 좀 하셨어요?
네. 했어요. 근데 아직도 하고 있는 중이에요.
준비는 잘 하시고 계세요?
그냥 뭐 <laughs> 작년에 나간 적 있으니까 그래서 뭐 따로 준비? 그냥.
아, 따로 준비 안 해도 이긴다?
아니, 무슨 소리세요? 옛날 생각 좀 해보면서 그때 딱 <laughs> 느낌으로. 아니, 장난이에요. 그 약간 뽀샤시도 좀 해주시고요. 예쁜 노래랑 함께 약간.
저희 1대1 연습 많이 하는데 보여줘야죠. 연습한 만큼.
이번에 우승.
네, 당연하죠. 나랑이가 있는데. <laughs>
민주 이번에 MVP를 노린다고.
처음 들어본 얘기고요.
팬들한테 10만 원치.
네, 그만큼 될 확률이 없기 때문에.
오늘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.
네, 매일이 피곤합니다.
그래도 트리플잼 나오시잖아요.
랭킹 굳히러 갑니다.
지금 1위신가요?
네, 1위로 바뀌었다고 하는 것 같던데.
왜 오셨죠?
오늘 저녁에 촬영 있는 거 아시죠?
네. 주제가 다 이상하잖아요. 그런 주제 갖고 오지 말라고요.
그 뭐 하고 싶으신데요?
모르겠어요.
나만의 화장품.
저 화장 잘 안 하고 다녀요 요새. 마스크 쓰고 다니잖아요. 다 가리고 다니니까. 이만큼 선크림 바르고 다니니까.
이번 주말에 브이로그 해주신다고요.
네, 근데 주말에 휴가인데 사실 휴가 때도 제가 뭐 하는 게 없어서 집에서 그냥 아빠 가게 알바나 좀 도와주고.
그 효녀 컨셉으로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예.
효년. <laughs> 효년. 저희 팀 효녀들이라고 안 불러요. 효년이라고 불러요. 제 친구 찍어주세요. 트리플잼 MVP를 노렸으나 아니요. 전사하신 MVP를 노렸으나 급격한 체력 저하로 3등에 아쉽게 머물고.
너무 힘들더라고요. 다른 팀도 진짜 힘들었을 텐데 그 고비를 못 넘긴 게 너무 아쉬워요.
내가 너 어제 슛 잘 안 쐈잖아. 너 그 슛 안 쏘고 붙었냐 막 그랬잖아. 그랬더니 게임하다 이주연 제슛 좋아, 제일 좋아. 뒤에서 아 그래 미안해. <laughs> 그래서 사과해. 알았어, 내일 꼭 사과할게. <laughs>